개코도 많이 한다. 이번에 개코 해볼까? 개코?
아, 그래 되고. 아이씨.
님들 님들 따끈따끈한 아락시스 오퍼 하나.
여기는 잼민이가 항상 있네. 화공에서 들은 목소리가 여기 있다고. <laughs> 상대팀 브론즈 두 명, 나머지는 얼랭이다. 우리 팀 네온 실버.
어? Nice.
요. 빨리 죽고 관전하자고요. 에이, 그럼 안 되지.
따끈따끈한 아락시스 오퍼 펌.
One enemy remaining.
Nice.
Nice.
챔버 잘하네.
이 뒤치는 감시자가 봐야지.
맞지 맞지. <laughs> 오. 오. 오, 저 어디까지 가?
Spike down. Defender spawn.
여기서 잠깐! 현재 소보로우는 일반전이지만 저 tier 구간인 걸 감안해 스킬만 쓰며 따로 kill은 안 하고 있다. 그저 관전만 하면서 sitting만 하는데 스킬만 써주고 관전만 하다 보니 팀원들은 못 들어가고 죽기만 반복.
오!
오, nice.
Last player standing.
어? 보여주나?
오!
그대로 팀은 삼 연패를 해버렸다.
잘하냐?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구독 안 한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인 것이다. 구독 한번 부탁한다.
이 사람들 스파를 아무도 안 두는구만.
맞아, 맞아. 근데 그거 암? 개코 역할 중에 하나가 스파 설치하는 거인 거 암?
아, 진짜?
Spike down A.
It's you and me.
열어놔야겠다.
기가.
One enemy remaining. thirty seconds left.
Nice.
하고 있네.
당연하죠. 챔버님 잘하시잖아요.
아, 듣고 싶어. 아, 듣고 싶어. 슈발.
니 바로 앞에.
Last player standing.
오퍼레이터? 에, 오퍼레이터. 제 오퍼야. 세이지 오퍼. 한명 위치 몰라.
One enemy remaining.
아, 그게였구나. 까비.
진짜 잘해.
오, 오. 오.
Nice.
난 최대한 지켜만 줘야겠다.
와 진짜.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오.
해주나? 우리 오멘의 흥. 저보다 잘하는 오멘. 와우!
<laughs>
오빠 먹으실 거면 뭐 알았어. 먹을 거면
먹을 건 먹으래. 여기 여기 있어요.
아니 아니 안 주면 저 못하는데.
아 괜찮아. 빨리빨리 써. 할 수 있어. 기죽지 마.
음.
<laughs>
어 뒤치.
아이고. 감사합니다. 인마랑 나만 남았구나. 아, 나 피가 없는데.
아.
<laughs> 안녕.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삼십사.
자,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은
삼십사.
이란 모름.
D라고 한번 말해볼까요? D라고 한번 말해. 아 오케이. <laughs> 아씨 웃겨.
어디까지 갈라나?
<laughs> 갑자기 뒤 확 본 다음에 headshot 때리네. <laughs> 아 웃겨.
나 원래 총 스킨 비싸. 계단? 저쪽?
이게 진짜인 거구나. 아이 네온이 설하라 해가지고 죽었네. 내 오퍼 씨. 와 오멘 너무 많이 배웠다.
<laughs> 모르는데요.
I got
와우.
미쳤다.
B B로 옮겨보.
Last player standing.
아, 연막이 꺼져.
This way. I'm out of here.
그냥 Q 쓰고.
오!
thirty seconds left.
어디서 본 건 많아.
님 설 안 하면 치. 까비.
화려하기만 하네.
어.
우와, 망상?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 같은데.
어, 나 알겠어.
아 저요? 아 저요 저요?
네 오멘님.
네온, 오, 네온!
아이고 까비.
샀는데? 오!
오오오 개코님. 오오.
One enemy remaining.
오오오. 요!
개코님 너무 잘해요.
Daily입니다 daily.
<laughs> 야, 여기 망상 까달라고 해. 브론즈가 쉽지 않네.
이러씨! 빨리 와주세요.
사이트 뺏김.
Enemy C. Spike planted.
탈주하는 거 아니지?
One enemy remaining.
오. 에이, 그니까 어디 많이 들어본 목소리.
마이크도 안 해야겠다. <laughs> 누구세요?
내 목소리 아님?
리콘 aim 때문에 리콘.
Nice ping.
그냥 A러시.
와라 와라.
뭐야, easy하게 끝나겠지가 않아. 아니겠지? 에이, 설마.
맞아, 친구 오버덱도 아니야.
Last player standing.
오, 보여주나? 어? What? 아, nice.
G 수고하셨습니다.
Defenders win.
요, 니 삼 등인데?
풀리지 않는단 말이지.
너 잘하는데 진짜?